또한 아이티스타일의 체험형 매장에서는 애플워치의 다양하고 유니크한 스트랩을 갤럭시 워치용으로 호환 제작하는 등 나만의 스타일로 줄기를 체험해보실 수 있는데요. 아이티스타일에서는
8월부터 갤럭시 워치 5의 워치와 갤럭시 Z 플립 4 디바이스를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체험형 스토어 운영을 예정하고 있습니다. 갤럭시 워치 5 출시 기념 이벤트로 체험형 매장 첫 방문 당시 워치 5 전용 강화유리 무료 증정 이벤트와 스트랩 구매 시 워치 케이스를 100% 무료 증정하는 파격적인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방문하셔서 각종 체험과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선착순 이벤트로 영상 고정 댓글에 쿠폰 발급 주소를 확인해주세요.